안녕하세요, 민쌤입니다. 선생님들 너무 오랜만에 찾아뵈었죠? 어, 저도 많은 영상을 올리고 싶었는데 몸이 좀 힘들기도 하고 그리고 선생님들이랑 공유할 다양한 프로그램을 찾다 보니까 좀 늦어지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것은요, 바로 저의 디지털 교무수첩입니다. 작년에 온라인 수업이 많아지면서 온갖 자료들도 많고 온갖 프로그램도 많고 온갖 사이트들도 막 많은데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할까 고민을 하다가 교무수첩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찾게 된 것이 바로 디지털 교무수첩입니다. 선생님들 중에 태블릿 피씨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고 온라인 수업을 하시면서 노트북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으실 텐데요. 그런 선생님들을 위해서 이 디지털 교무수첩 강추합니다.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바로 노션인데요. 노션은 메모 툴로도 유명하고 그 다음에 일반 회사에서 공유 협업 툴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. 하지만 제가 경험해본 노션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바로 디지털 문서 정리 툴이에요. 그래서 선생님들도 다양한 문서들, 뭐 피디에프, 한글, 구글 Docs 이런 것들을 한 곳에 모아서 보고 싶으실 때 이 노션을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곧바로 정말로 저의 디지털 교무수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네, 이곳이 바로 저의 교무수첩 공간입니다. 교무수첩 공간에서 제일 먼저 살펴볼 파트는 바로 업무 디비입니다. 업무 데이터베이스를 뜻하는데요. 제가 해야 할 모든 일들을 바로 여기에다가 보관해 놓고 정리해요. 먼저 첫 번째로 Today라는 보기 목록을 살펴볼 텐데요. 이곳은 제가 오늘 해야 할 일들을 볼 수 있게끔 만든 공간이에요. 자, 담임, 수업, 행정. 자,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는 거 익숙하시죠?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교무수첩을 담, 수, 업 세 가지로 나누어서 정리를 하는데요. 디지털 교무수첩도 마찬가지입니다. 담임 파트에서 어떤 걸 해야 하는지, 수업 파트에서 어떤 걸 해야 하는지, 행정 파트에서 어떤 걸 해야 하는지 눈에 쉽게 띄게끔 만들어서 오늘 해야 할 목록들을 분류합니다. 제가 담임 파트에서 오늘 비상연락망 만들어 보내기를 했다면 쉽게 여기를 체크로 바꿀 수 있고요. 만약 하지 않았다면 체크를 지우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수업 파트에서 해야 할 일들이 있었는데 제가 마침 뭐 일들이 많아서 못했어요. 그러면 굳이 또 다시 적는 것이 아니라 쉽게 삼월 팔일로 밀어낼 수 있습니다. 삼월 팔일로 미룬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미가입 명단을 여기에다가 직접 적고 싶다 하시면 따로 한글 파일이나 뭐 다른 파일을 적을 필요 없이 바로 여기에다가 어, 선생님들께서 가반에서는 누가 안 했다, 뭐 김땡땡, 뭐 나 땡땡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고요. 여기서 쉽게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. 뭐 색깔을 뭐 바꾸어서 선생님들이 표시를 해 놓을 수도 있겠고, 아니면은 목록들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. 어, 뭐 일반 선생님께 말씀드리기 이렇게 해서 온크 미가입 명단 확인하는 파트 안에 해야 할 목록을 또다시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삼월 팔일로 제가 뒤로 미뤘기 때문에 지금 삼월 칠일 파트에 안 보이는데요. 그러면 업무계획, 미래에 해야 할 일들을 어떻게 세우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, 이건 바로 업무계획 세우기라는 보기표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미래에 해야 할 일들을 이렇게 어, 정리를 해놓았는데 날짜가 다 다른 게 보이죠? 이러면 그 날짜에 제가 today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. 음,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 업무 계획을 세우는 편이고요. 이전에 했던 일들을 다 보고 싶다 하시면 어, 요렇게 All Task 보기표를 가서 제가 해야 한, 제가 뭐, 뭐 한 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업무 디비 밑에는 세 가지 파트로 나누어서 자료를 정리하는 공간을 만들었어요. 이 세 가지 파트도 이전에 말씀드렸던 담수업입니다. 먼저 담임 업무 관련된 자료들을 정리하는 이런 공간인데요. 이거는 각각의 페이지로 이루어져 있어요. 먼저 상담일지부터 보면은 뭐 천서진, 주단태, 오윤희 각각에 대해서 제가 뭐 정리할 수 있는 이러한 칸들을 만들었습니다. 승부욕이 강한 성격으로 이기고 싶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음 합창대회에서 어떤 것을 했다. 누구와 뭐 오윤이랑 했다. 이런 식으로 태그를 걸 수도 있고요. 주단태 같은 경우에도 뭐 연락처 같은 거나 아니면 해야 할 목록들을 여기에다가 바로 적을 수도 있습니다. 뭐 성격이 싸나운 편이 있으나 보상을 주면 잘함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, 그 근거 자료들이나 아니면 내용들 아니면 참고 자료 같은 것들 여기에다가 정리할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에 볼 것은 우리 반 학급 자료인데요. 지금 제가 학기 초라서 일 인 일 학이랑 이 학년 선택 과목표를 학생들이랑 같이 나눈 상황이거든요. 그 모든 자료들을 이미지 파일이나 피디에프 파일 혹은 한글 파일로 바꾸어서 이렇게 제가 학생 자료 칸에 정리를 해놓았습니다.
이거를 쉽게 리스트로 볼 수도 있어요. 수업 파트로 넘어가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. 수업 파트에서는 제가 수업에 쓰는 자료나 아니면은 제가 정리할 자료 같은 것들이 있으면 여기다 정리합니다. 일단 이거는 그냥 선생님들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학자들마다 좀 중요한 요소들이 좀 달라서 윤리 수업에서 좀 헷갈릴 수 있는 학자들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하고 좀 정리를 해서 여기에다가 각각 정리를 해놓는 편이고요. 수업 아이디어 같은 것들도 여기다가 딱 정리를 했어요. 제가 막 이곳저곳에 메모를 많이 해놓는 편인데 그 메모들을 다 찾으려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그 수업 전략 같은 것들도 다 사진을 찍어서 이 한 페이지에다가 정리를 해놨습니다. 제가 고심해서 만든 것 중에 또 하나가 바로 진도표인데요. 제가 이번 수업에서 어, 좀 선택 수업마다 어떻게 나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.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이 번갈아 가면서 이루어지니까 미리 진도 계획표를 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식으로 어, 계획을 좀 짜보았습니다. 행정업무 파트에서는 학교의 업무 파일들을 여기에다가 좀 필수적인 것들 정리해 놓고요. 이게 핸드폰이랑도 곧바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시간표를 여기다가 바로 볼 수 있게끔 해놨어요. 업무 자료도 회의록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공통자료들을 여기다가 정리해 놓아서 좀 쉽게 찾을 수 있게 해 놓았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task schedule인데요. Task schedule 양식은 사실 이것보다 저는 따로 정리해서 붙여 놓았어요. 근데 여기에다가도 정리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식으로 task schedule도 어, 만들 수 있는 공간을 페이지를 만들어 놓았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저의 디지털 교무수첩 괜찮나요? 차근차근 다 설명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시간 관계상도 있고 저희 교무수첩을 그냥 소개하는 게 일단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. 선생님들께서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만드는지, 이것을 자세하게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는 차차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고요. 혹시 몰라 선생님들께 공유할 저의 템플릿도 만들어 놓았으니 밑에 더보기 칸에 클릭하셔서 노션 템플릿 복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템플릿 복제하실 때 댓글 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제가 열심히 만든 템플릿이라서 선생님들께서 활용하실 때 댓글 달아주시면 조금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 오늘도 감사합니다.